빠라바밤. 도시국가 매수가 조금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빠빠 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 영구협약 안해. <laughs> 영구협약 안해. 빠바라바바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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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랍 아저씨 잠깐만. 아랍 아저씨 잠깐만. 아랍 아저씨가 왜 일로 오지? <laughs> 잠깐만. 저 아저씨 안 싸우고 있나? 안 싸우고 있지 않은데? 안 싸우고 있지 않은데? 왜 나한테 오지? 왜 나한테 오지? 절로 가. 절로 가. 왜 나한테 와? 저 아닐 거야. 설마. 아니겠지? 저거 나 아닐 거야. 그지? 괜히 그냥 너 그냥 떠보는 걸 거야. 이렇게 안 오겠지? 저 떠보는 걸 거야. 아닐 거야. <laughs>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프라하. 자. <laughs> 네, 킨 거예요. 내가 킨 거예요. 내가 킨 거지. 그러면 누가 켜 이걸. 내 턴. 생각을 좀 해보자고 지금. 아니지, 관계. 96 4. 얘 사고, 얘 일단 사고 난 다음에 도국이요? 못 찾았어. 못 찾았는데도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따 보자, 이따 보자. 이따 보자. 하나라도. Yes! Nice! 됐어, 됐어, 됐어. 4턴. 4턴. 4턴 남았지? 기다려봐. 내가 지금 거래 안 한 애가 있나? 람세스, 하룬, 몬테수마, 징기스, 칸? 다 거래했네. 지금 전쟁 나면은 나 그냥 빡종할 거야. <laughs> 지금 전쟁 나면 빡종할 거야. 진짜로. 진심으로. 전쟁 나기를 나와. 확 그냥 블랙, <laughs> 확 그냥 블랙을. SS 조정부. 괜찮아, 괜찮아. 쟤네 과학승리 못해. 영구예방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전쟁남은 그 지도자 안 뽑아주나? 안 뽑아줄 거예요, 아마. 아마 안 뽑아줄 거예요. 거래가 다 끝나거든. 아마 안 뽑아줄 거예요. 상아 안 사도 돼, 지금. 상아 안 사도 돼. 그리고 안전방으로 갑시다. 도시 하나 팔게요. 도시 하나 팔고 군사과학. 그리고 이거는 그냥 삭제. 어차피 지금부터 찾아봤자 도시국가 하나 못 찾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진심으로 제발. 감귤. 감귤, 감귤, 감귤. 감귤. 퀘스트 다 깨자. 감귤. 아니, 아니, 이거 아니지. 감귤. 감귤 있나? 감귤 하나만요. 나 감귤 덕후야. 나 귤 덕후야. 나 하루에 한 상자도 먹을 수 있어. 감귤. 그렇지. 감귤. 9턴골. 제한. 그래. 나이스. 다음 턴. 이거 안 해요. 어그로 끌릴 수도 있으니까. 국경개방 거절. 두 턴 남았다. 세 턴 남았다. 빠빠바라바빠라바빠. 하양 안 사요. 말 사갈래? 말 어때? 말? 말 안 사네. 람세스 우주요? 설마. 설마. 아니야, 세 턴인데 설마. 못 가, 못 가. 187턴에 절대 우주 못 가요. 절대 못 가요. 과학 승리하는 가장 최저 조건이 과학력 93%인데 93%는 개뿔 아직 88%예요. 안돼, 안돼. 저거 절대 안돼. 말이 안돼요. 두 턴 남았지? 그러면 내가 가진 걸 모두 줍시다. 아니야, 이거 말고. 나랑 지금 우호관계 선언한 애가 누가 있지 지금? 아, 이집트. 말 안 가져가네. 석유? 석유 전부 다 일시불로 내놔. 석유 일시불로 내놔. 싹 다. 300? 283? 잠깐만. 그러면 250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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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고. 250인가? 말 빼고 임마. 수락. 람세스 문화, 아 맞아, 그거 봐야지. 멀었어. 안돼, 안돼. 절대 안돼요. 멀었어요. 나 두 턴 남았거든? 안돼 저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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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그리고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잠깐만. 지금 팔 게 있니? 말 말고 없지? 국경개방 2턴골. 말은 안 사가니? 말 안 살래?
말. 국경 개방. 말. 안 사네. 표수? 안 세볼래요. 이따가 이거 다음 턴에 한번 세볼게요. 이거 다음 턴에 한번 잠깐만, 얘 산다. 6! 좋아. 7! 야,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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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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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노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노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국경 개방 필요 없어. 거절해주고 다음 턴에 게임이 끝나겠네요. 일단 너 힘합치고, 내가 저거 힘합치는 이유는 내가 설명해드릴게요. 돈이 분명히 지금 부족해요. 아니, 안 모자라. 지금 돈이 부족해. 표가 부족한 게 아니고 돈이 부족해요. 돈을 어떻게 얻냐? 내가 아까 말했죠? 도시 판다고. 도시 뭐 팔아도 상관없잖아? <laughs> 도시 뭐 어차피 이기면 필요 없잖아요? 우호적 경로 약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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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는 괜찮아. 우호관계 선언 만료됨. 이집트. 아, 하길 잘했다. 하길 잘했다. 잠깐만. 이거는 삭제. 그냥 삭제. 이유는 있어요. 지금 저거 삭제한 데 이유가 있어. 그리고 아까 전에 나랑 우호관계 선언하네. 어디 갔어? 너지? 아, 이 새끼 돈 없네. 아, 씨. 잠깐만. 진짜 돈 없네? 잠깐만. 지금 우호관계 선언을 해주는 애가 있을까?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거절. 뭐지? 람세스, 아니 람세스 거래 말고 우호관계 선언. 좋아. 좋아. 이집트 좋아요. 도시 팝시다. 필요 없어요. 근데 좀 싸다? 근데 값이 좀 싸다? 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않냐? 값을 저거밖에 안 쳐주네. 도시를. 무려 도시인데? 무려 도시인데? 야, 도시라고. 미쳤네요. 도시를 안 사네, 애들이. 미쳤네. 도시 안 사네? 뭔 경우야? 보통 사는데?
3,000, 1,500? 가져가 그래 쌍. 가져가 그래. 가져가, 가져가. 도시. 이건 좀 아니지 않니? 거절한다고? 도대체 얼마나 싸게 먹히는 거야? 540원? 야, 이거 좀 심했는데? 부족할 것 같아, 필이. 필이 부족할 것 같아. 왜지? 6 14 25 51. 아, 잠깐만. 아니야, 그냥 여기 하자. 돼. 이거 될 거야. 113 102. 좀 싼 데부터 할게요. 49 200. 아, 미친 200. 106 106이고 61 68. 아, 잠깐만, 잠깐만. 199 199. 여기가 113. 돈 딸리네. 102. 4,000원. 4,000원 남았고 도시국가 3개 매수 못했죠 지금. 그러면은 여기가 202고 여기가 106이고 여기가 199잖아. 그러면은 일단 106 채우고 여기가 됐어. 돈 다 썼어. 됐어. 돈 다 썼어요. 자, 세계대회 40표. 40표 끝났어. 라랄라라 두 배가 돼, 두 배, 두 배가 돼. <laughs> 이야, 안해 이 새끼야. 연구협조. 끝나가네요. 게임이 한 턴 뒤에 끝납니다. 아니, 두 턴 뒤에. 문화승리는 브라질이 제일 쉬워요. 브라질이 가장 쉬워요. 고의가 아니야. 염병하지마. 고의가 아니니까 염병하지마. 자, 11시가 다가가네요. 여러분 곧 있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나가시기 전에 추천 절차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근데 다음 턴이 안 넘어가. 다음 턴이 안 넘어가. 렉 걸렸어.
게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작정하고 외교 승리하면 이길 수 있어. 내가 왜 이길 거냐면, 자, 봐봐요. 난 지금, 뭐야, 왜 32표야? 뭐지? 왜 전편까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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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방송 몰라. 빨리 켰어. 자, 세계 지도자를 위해 폴란드에게 4표를 지원하는데 동의했습니다. 4표. 아니 뭐야, 포르투갈. 세계 지도자를 폴란드 4표. 몽골, 아, 몽골 안되고. 하루, 리울코의 하이워거사. 세계 지도자 폴란드 4표. 예, 그리고 아랍형. 세계 지도자 폴란드 4표. 그리고 석판형 아직 안 했지? 그리고 여기 뭐야, 모로코형 나한테 4표. 이집트형 나한테 4표. 그러면 몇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4, 6, 24. 24에서 34, 32를 더하면 56. 끝났어. 56. 끝났어. 빨리 끝나라. 아, 뭐야, 다음 턴 빨리 눌러. 아이, 거의 아니야. 어차피 진놈이 말이 많아요. 포르투갈 확 그냥 죽여버릴라. 빰빰 빠라바라바라밤 빰. 제발 두 배가 돼. 라랄라 두 배가 돼. 두 배가 돼. 두 배가 돼. 왜 게임이 안 끝나니? 왜 게임이 안 끝나니? 하... 예. 끝내줍니다. 56표. 무려 56표. 이야, 씨, 끝내준다, 끝내줘. 어? 뭐야, 이거 가임마, 빨리. 제 이거 그냥 뭐, 국채 우수청관장 해주고요. 예, 외교 승리로 게임에서 이겼습니다. 아, 쩔어. 이제 외교 승리는 그냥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가 됐구만. 아, 좋아요. 방송 일주일 신빠름 외교 승리. 턴은 무려 191턴입니다. 예, 턴이 계속 줄어들고 있네요. 저장. <laughs> 난 이런 거 하나하나 저장해줘야 돼. <laughs> 뭐야, 이거 한 턴 더인데 지나가나? 이야, 좋아요. <laughs> 마무리했네요. 이게 왜 다음 턴이 넘어가지지? 안 넘어가질 줄 알았는데? 여러분, 외교 승리는 이렇게 도시 하나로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도시 두 개 하나 정도로도 할 수가 있어요.
이야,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했네요. 근데 이게 안 끝나. 그냥 주메이로 나가야지. 소리 줄이고. 일단 유튜브 업로드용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하고요. 종료하겠습니다.